우리 내용을 우리 이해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중지자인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죠. 말씀을 듣고 난 뒤에 율법과 계명을 받은 거예요. 이 받았으면 왜 이 듣게 하시는가 하면 백성에게 알려주라고. 그래서 백성에게 이십사 장에서는 이제 모세는 자신이 받은 율법을 전해줍니다. 전해주고 그 율법에 대한 백성들의 동의를 받죠. 그러니까 전해줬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다 준행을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받게 됩니다. 우리 성경 말씀 삼 절 말씀 볼까요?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 나오죠. 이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오늘 우리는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듣고 이 성령의 영감 속에 듣고 그 말씀을 전할 때 성도들의 그 반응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지키어 살겠습니다. 그런 반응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이 말을 줄여서 한마디로 말한다면 아멘 이 말이에요. 사람들은 아멘은 잘 하는데 실천이 없어요. 그러면 이 일구연하는 사람이죠. 대답은 했는데 그 바른 그 말은 그 했는데 말대로 하지 않았다 이거죠. 그래서 이 우리가 찬송 부르는 것이 이 누구나 부를 수 있는데 부르면 부를수록 힘든 찬송들이 있고 감동이 되어서 정말 가슴에 와 닿는 것이 있어요. 가슴에 와 닿는 것이 뭐냐? 내가 지금 핍박을 받고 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그 사랑하시고 나를 꿰뚫어 보신구나. 그런 고백이 되어지면 너무나 감사하고 가슴속에 그 파고들어오죠. 그래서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어요. 그러나 또 내가 이 찬송 내용을 부를 때 그 가사가 있으니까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내용에 비춰서 찬송을 부를 때 내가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면 찔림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고백을 통해서 너는 이제 찬송을 부르면서 이대로 살지 않냐, 이렇게 누가 알지도 못해요. 자신만이 알고 하나님이 아는 가운데서 어, 주여라는 심정 속에서 부르죠. 회개하는 심정 속에서. 그래서 그 노래는 그 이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하는 심정인 줄 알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고정된 마음을 반복되어졌던 습관적인 죄의 습관들을 떨쳐버리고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찬송이 기도가 되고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듯이 그 찬송이 열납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 부르는 것은 그 좋으면서도 그 힘든 상황이 그래서 그렇다. 이 찬송 부를 때마다 모든 찬송이 나의 고백이 돼야 하는데 순종하지 못하면 고백이 아니잖아요. 고백되지 못했던 거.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면 가운 그 고백이 우리가 회개를 하면서 고백한다고 한다면 우리 다시 새롭게 그 찬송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들려줄 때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그 동의를 하고 있죠. 아멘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들도 항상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주의 종으로부터 들을 때, 때로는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그냥 일반 서적을 읽듯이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있다, 그런 심정 속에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대로 깨닫는 것을 또 우리가 이 마음에 담아서 순종해 나가는 삶이 오늘 우리에게 교훈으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모세가 그 들었던 말씀을 또 하나님께서 올라오라고 해서 하나님께 나갑니다. 산에. 그래서 그 말씀을 다 또 받아서 기록을 하는 말씀들이에요. 사 절부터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 제단을 쌓고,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는 거죠. 산에 올라가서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들으면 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기록에서 또 낭독하고, 오늘 두 번째 여기에서는 기록에서 이제 낭독합니다. 낭독하는데 여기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사절의 말씀 보면 분명히 기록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 제단을 쌓고, 제단을 쌓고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워서 이제 청년들을 시킵니다. 예, 소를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수 있도록 잡아라 그랬어요. 자, 소를 잡고 또 양을 잡고 하는 것은 누가 하는 거예요? 제사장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청년들에게 말했죠. 이것은 그 성문화되어서 공포하기 전이기 때문에 아직 법을 만들었지만은 공포를 안 했을 때는 법적 효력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 청년들을 보내서 힘이 있고 잘 잡는 청년들을 보내서 잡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들이 이제 이 번제물을 잡았어요. 이 육 절 말씀 보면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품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렸다. 제단을 쌓고 이제 그의 제물을 올려놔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물을 그 잡았으니까 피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피를 여러 양품에 담고 또 반은 그 제단에 뿌렸다. 여기에서 왜 이렇게 했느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전해주었죠. 방금 말씀 전에 그 이제는 전해준 그 말씀들을 다 기록을 해가지고 그 하나님과의 이 계약을 하는 거죠. 아마 이 여기에서는 이 언약서라 이렇게 나오죠. 육 절 말씀 보세요. 시작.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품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칠 절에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여기 언약서는 우리 현재 적용시켜서 본다면 그 실사, 실제 상황으로 본다면 계약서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계약서를 가져, 계약서를 그 이, 계약을 하고 읽어주는 거죠. 계약했으면 부동산에서 계약서 쓰고 그 하나하나 읽어주죠. 이 보세요. 그리고 필요한 것은 그 또 설명도 해주고 그 알았습니다 하고 반응이 이제 다 이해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낭독하고 그들은 듣고, 그래서 그 반응이 어땠습니까? 칠 절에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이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말씀을 듣겠습니다. 계약, 계약서, 계약서대로 그, 그 내용대로 살겠습니다. 준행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이때 그 피를 가지고 이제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그러면서 피의 언약이다 하고 여기서 그 팔 절에 가르쳐주고 있죠. 같이 읽을까요? 팔 절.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운 언약의 피니라. 그래서 계약서라 이 말씀이에요. 언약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맺은 언약. 그렇기 때문에 이 피의 언약이라 무슨 생각이 납니까? 그 고린도전서에 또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가르쳐주는 내용대로 그 성찬식 할 때 그 가르쳐줬잖아요. 그 피의 언약이라고 했잖아요. 피의 언약, 무슨 피의 언약입니까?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통해서 그 피를 믿는 자는 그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언약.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그 언약이 피로 맺혀진 언약이다. 이 양을 잡고 여기는 소를 잡고 또 번제와 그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서 이 피를 반절로 딱 나눠서 반절은 여러 양품에 담고 반절은 제단에 뿌렸다고 그랬잖아요. 그 양품에 담았던 걸로 뭐라고 그랬어요? 어, 어디다 뿌렸어요? 그걸 이제 백성들에게 그, 그 뿌렸다고 그랬어요. 팔 절에 그랬잖아요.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뿌리면서 피의 언약이다. 이건 이 변치 않는 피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피는 진합니다. 피는 이 죽음과 삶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불량배들이 그 혈서를 쓰기도 하고 피를 내서 이 잔에 담고 그 다음에 물을 넣고 서로 마시면서 우리는 피로 맺은 그 우리는 형제다 막 해서 그걸 지키기 위해서 거기서 복수, 복수도 하고 거기서 이탈되면 그래서 무서운 조직 세계에서 움직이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느냐 죽느냐, 피가 속에 들어와 있으면 살고 피가 밖으로 나오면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피를 마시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 보면 인자의 피와 인자의 살을 먹고 마신 자는 생명이 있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피는 죄인의 피로서 이걸 가지고서는 살 수가 없다 이거죠. 백혈병 드는 사람들은 그 피를 다 빼내고 그 이상이 없는 피를 수혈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죄의 피로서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피가 다 그 이제 죽음의 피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를 마시란 거예요. 마시고 예수의 살을 먹으라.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으로 들을 때는 이것이 오해가 되어지고 우리가 어렵다, 이 말씀을 어떻게 들을 수 있느냐, 지킬 수 있냐 하면서 저 사람이 어려운 말을 했다, 이건 신사적으로 말하지만 미쳤다, 미친 소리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가르친 말씀을 듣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보고 열두 제자에게 너희들도 가려느냐 물어봤더니 베드로가 하는 말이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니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요한복음 육 장에 있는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육 장 육십팔 절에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있으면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네가 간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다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나와 아버지가 나와 함께 있다 하시면서 내 너희들을 붙잡기 위해서 내가 취소하고 내가 잘못 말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은 사느냐 죽느냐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너희들 알고 나를 따라와라 이거죠. 나를 믿으라 이거죠.
우리는 복음 속에서는요, 진리 속에서는 타협이 없습니다. 타협은 없고 그냥 선포하고 우리가 듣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디모데 믿음의 아들에게 디모데전서 일 장 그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전파한 그 예수 그리스도는 예, 예, 예 하고 얼마든지 예, 그, 그가 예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예, 예 하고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런 말씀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육체로 오신 이 가운데 모든 말씀이 예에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거죠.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도 죽었는데 예했는데 우리가 예를 못하느냐? 나는 동의하지 못하겠는데요. 하지만은 하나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예가 된다. 예가 되니 그 아예 복을 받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예하고 내가 살지 않으려고 작정했으면 그 예 안 해도 된다. 그러나 결과는 내 마음대로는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만 있다. 우리 신앙 속에서는 예만 있다는 걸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눈높이에 맞춰서 그 먹어야 살잖아요. 우리가 양식이라는 거 먹어야 하지 않습니까? 복음만 있다고 해서 영양이, 영양이 공급되지 않고 먹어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를 마셔야 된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뒤숭숭숭한 반응을 보고 그 예수님은 다시 설명합니다. 내가 너희 보는 데서 어? 하늘로 이전 있었던 곳이 하늘이잖아요. 하늘로 올라간 것을 볼 것 같으면 너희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그때는 시간이 이미 늦었다. 듣는 것도 너희들이 지키는 것도 때가 있다 이거죠. 기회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오늘 못 들으면 내일 듣고 내일 못 들으면 그 다음에 듣고 새털 같은 많은 날 꼭 오늘 많은 날이냐, 이게 맞는 것 같잖아요. 현실적으로 타당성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내일 일은 우리 모르잖아요. 대부분 나이가 많이 먹으면 오늘 내일 할 사람이다. 그 다음에 뭐 빨리 갈 사람이다. 또 젊으면 어? 어 아주 앞으로 장래가 창창한 나날이다. 맞습니다. 이걸 부정할 사람이 없어요. 이건 통계학적으로 그렇습니다. 상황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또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손자들이 먼저 갈 수도 있고 자식이 먼저 들어갈 수 있고 어, 뒤죽박죽 되는 거예요. 올 때는 순서대로 왔는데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내가 올라갈 것 같으면, 올라간 것을 너희가 두 눈으로 볼 것 같으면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서 이제 실상을 말하죠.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내 살을 먹어라. 이것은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내 피를 마시라. 내가 피 흘려 죽을 때 네가 그 피를 그 믿으라 이거죠. 음? 믿는 것이 우리 영접하는 것처럼, 영접하면 내 안에 있잖아요. 먹으면 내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 예수님은 그 말씀에서 육체가 됐고 우리는 흙에서 육체가 됐어요. 그래 흙에서 육체가 되었기 때문에 그 식인종처럼 이걸 먹고 피를 마시면 산다. 그러니까 미쳤다. 저 말을 어떻게 들을 수 있냐. 정신 나간 자다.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예수님은 당신 육체가 말씀에서 육체가 되기 때문에 그 내 살을 먹으라 이거죠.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이 상당히 깁니다. 긴데 그 우리 사십팔 절부터 봅니다. 사십칠 절부터 진실을 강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내가 곧 뭐라고 그랬어요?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하면서 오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피를 인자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를 참된 양 음료로다. 이렇게 말했죠. 그러면서 오십칠 절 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말씀했어요. 이 말씀은 어디에서 말씀하셨어요? 오십구 절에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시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반응이 어떻게 나왔나 보세요. 육십 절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린 줄 아시고 이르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걸림이 되느냐, 반응하지 못하겠느냐, 이해하지 못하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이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 어떻게 하겠느냐, 여러분 성경에는 어떻게 나왔나 모르겠지만 작은 글씨예요. 이 작은 글씨가 나오죠. 큰 글씨 보통 나오다가 이것은 그 법례에 보면 이 뜻을, 원문을 뜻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원문의 뜻을. 아, 왜 작은 글씨인가? 근데 성경에 어떤 사람 그냥 똑같이 나오는 출판사만 다른데 그 쭉 나오다가 유빌라의 그 부분이 작게 나온 데가 있어요. 그 작게 나온 데는 원문의 뜻을 그 밝힘, 더 강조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하겠느냐. 그럼 육십삼 절을 보세요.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너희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을, 이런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육신으로 먹는 것은 영은 살릴 수 없다. 무익한 것이다. 영의 양식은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된다. 영의 양식이 내가 영의 양식이다 이거죠. 왜 당신의 살을 먹고 당신의 피를 마시라고 했느냐? 이것은 예수님이 말씀에서 육신이 되었기 때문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말씀 본문에서 그 반응, 피의 언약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그 이스라엘 백성 구약시대 때도 이 계약서를 썼잖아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서, 계약서. 우리 신약에서도 예수님이 이 피의 언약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구약, 신약 이렇게 말하잖아요. 구약 백성 성도들에게 언약을 하셨고 신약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언약을 하셔서 신구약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상황에 따라 바뀌어진다, 그게 아니라 피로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 천지가 없어질지라도 변치 않은 하나님의 말씀인 만큼 이 말씀에 의해서 살고 말씀에서 죽는 자는 여러분 후회가 없다는 걸 믿기 바랍니다. 살면은 복이요 죽으면 영광이요. 그래서 썩어질 육체로 심어서 썩지 않을 영광을 거둔다는 소망 아래서 믿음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